중국에 계신 이십 대 남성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와, 구십구 년생 미혼 남성입니다. 중국에서 대학교 졸업하셨고요. 현재 회사원으로 일하고 계십니다. 일남 일녀 중 첫째, 키는 백칠십팔 센티미터입니다.
네, 중국 산동성에 거주하고 있는 중국 국적의 남성입니다. 이분은 부모님이 교사인 가정에서 태어났고요. 어릴 때부터 예절 교육을 잘 받았다고 합니다. 또 장남으로 항상 가족을 잘 챙기는 책임감이 있고 듬직한 분이기도 합니다. 현재 회사 생활도 착실하게 잘하고 있는 이십 대 청년인데요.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고 매년 지역에서 열리는 마라톤에도 꾸준히 참가를 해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기도 했다고 합니다.
네, 훤칠하고 탄탄한 체격에 외모도 정말 멋진 분이라고 합니다. 평소 여행을 즐기는데요. 명절이나 또 휴가 기간에는 혼자서 중국 전역을 여행을 한다라고 합니다. 안정적인 급여 받고 계시고요. 매달 꾸준히 저축도 하면서 기반을 갖춰 나가고 있습니다. 부모님은 퇴직금이 많아서 걱정이 전혀 없는데도 이 장남으로서 항상 부모님 생활비까지 챙겨드리고 대학에 다니는 여동생도 무척 아낀다고 합니다.
네, 중국분인데 저희가 중국어 서비스하면서 정말 중국분들도 많이 저희 쪽에 관심을 가지고 계세요.
어.
어, 이분이요, 선우가 글로벌 회사라는 걸 아시더라고요. 네, 글로벌 회사이고 그만큼 또 믿음이 가서 네, 이분도 공개 프로포즈를 내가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에 이제 저희 쪽에 연락을 해서 가입을 했다고 하는데요.
음.
네, 이분이 구십구 년생이면 진짜 이십 대 중반이네요.
그러니까요.
그쵸? 네.
너무 일찍 배우자 만남을 신청하신 거 아닌가요?
어, 사실 근데 예전을 생각해보면 뭐 이십 대 중반이면 보통 다 연애하고 그때 만나는 상대들은 어떻게 보면 결혼까지도 생각할 수 있는 상대를 만나는 거긴 하거든요.
네. 음. 음.
어차피 이분이 지금 가입해서 누군가를 만나도 뭐 충분한 연애 경험을 갖는다고 하면 이, 삼 년 정도는 또 지나갈 수도 있는 거고요.
음.
근데 이분처럼 사실 이제 기반을 좀 빨리 잡은 분들 있잖아요.
네.
안정적인 이제 사회생활을 하고 있고 또 이제 뭐 가족분들이 조금 빨리 결혼하는 분위기다 이러면 사실 이 나이에 어떻게 보면 충분히 지금 만남을 시작할 수 있는 나이이긴 합니다.
아.
네.
오, 네. 구십구 년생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
자, 이렇게 부모님 여동생도 또 잘 챙기는 분들이 또 결혼하면 엄청 가정적인 남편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
그쵸.
어떠세요?
과거에는 뭐 남편이 효자고 뭐 이러면은 아내가 힘들다 <laughs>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요즘에는 이제 어떤 가족들에 대한 애정인 거잖아요.
음. 맞아, 맞아. 맞아요, 맞아요. 음. 네.
그것도 정말 부모님에게 잘하는 사람들이 자기 아내한테도 잘하는 모습을 많이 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보통 아들들이 아빠가 그 어머니께 잘하는 모습 이런 걸 보면서 많이 따라 하잖아요.
오. 음. 음.
그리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부모님께 잘하게 되고 그럼 이제 결혼해서 내 가정, 내 아내에게도 이제 잘하게 되기 때문에 네, 뭐 부모님에게 잘한다 그래서 선입견을 갖거나 이럴 필요 전혀 없습니다.
아.
네.
<laughs> 그렇군요.
자, 그렇다면 이분이 선호하는 여성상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나이는 크게 상관이 없다라고 했고요. 연상연하 다 열어둔다라고 하십니다. 다 만난다고 하셨고요. 국적도 상관없고 중국어 가능한 분이면 되고요. 밝고 활발하며 착한 분, 여행 좋아하는 분, 또 부모님께 효도하고 가족을 아끼는 분, 술, 담배 안 하고 운동으로 건강관리 잘하는 분을 선호하시고요. 직업과 학력은 보지 않는다라고 합니다.
네, 중국어가 가능하면 하면 국적 상관없다고 합니다. 연상, 뭐 연하, 네, 연상도 좀 보셔야 될 것 같긴 한데 연상, 연하 다 가능하고요.
음.
뭐 상대의 직업, 학력 전혀 보지 않는다고 하고요. 네, 그만큼 이제 좀 일찍 시작하는 만큼 좀 다양한 이성을 만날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는 분입니다.
네, 가족에게 잘하고 사회생활도 열심히 하는 건강하고 또 잘생긴 중국 남성입니다. 만남 원하는 여성분들은 마려운 매니저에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